잠언 13장. 지혜로운 아들은 자기 아버지의 훈계를 듣느니라. 그러나 경멸하는 자는 꾸짖음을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자기 입의 열매로 좋은 것을 먹으리라. 그러나 위법자들의 혼은 폭력을 먹으리라. 자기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생명을 지키느니라. 그러나 자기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있느니라. 게으른 자의 혼은 갈망하여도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부지런한 자들의 혼은 윤택해지리라. 의로운 사람은 거짓말을 증오하느니라. 그러나 사악한 사람은 역겨우며 수치에 이르느니라. 의인은 자기 길 가운데서 올바른 자를 지키느니라. 그러나 사악함은 죄인을 괴멸시키느니라. 자신을 부유하게 만들어도 여전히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느니라. 자신을 가난하게 만들어도 여전히 엄청난 재물들을 가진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생명의 속량값은 그의 재물들이라. 그러나 가난한 자는 꾸짖음을 듣지 아니하느니라. 의로운 자들의 빛은 크게 기뻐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오직 교만에 의해서만 다툼이 오느니라. 그러나 권면을 잘 받아들이는 자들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헛된 것으로 얻은 부는 감소하리라. 그러나 수고하여 모으는 자는 부를 늘려가리라. 소망이 뒤로 미루어지는 것은 마음을 병들게 하느니라. 열망하는 것이 이를 때 그것은 한 생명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누구나 멸망하리라. 그러나 명령을 두려워하는 자는 보상을 받으리라. 지혜로운 자의 법은 생명의 원천이요 죽음의 올무들에서 떠나게 하는 것이라. 좋은 이해는 호의를 베푸느니라. 그러나 위법자들의 길은 험하니라. 신중한 사람마다 지식을 다루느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드러내느니라. 사악한 전령은 해로움 속에 빠지느니라. 그러나 신실한 대사는 건강하게 하느니라. 빈궁과 수치가 훈계를 거부하는 자에게 있으리라. 그러나 책망을 귀하게 여기는 자는 존경을 받으리라.
성취된 열망은 혼에 달콤하니라. 그러나 악에서 떠나는 것은 어리석은 자들에게 가증함이라. 지혜로운 사람들과 동행하는 자는 지혜로워지리라. 그러나 어리석은 자들의 벗은 멸망하리라. 악이 죄인들을 추격하느니라. 그러나 의로운 자들에게는 선이 되갚아지리라. 선한 사람은 그의 자녀들의 자녀들에게 유산을 남기느니라. 그리고 죄인의 부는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많은 양식이 가난한 자의 경작지 안에 있느니라. 그러나 공의의 부족으로 인하여 멸망하는 일이 있느니라. 자신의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아들을 증오하는 것이라. 그러나 그를 사랑하는 자는 알맞은 때에 매질하느니라. 의로운 자는 자기 혼을 만족시킬 만큼 먹느니라. 그러나 사악한 자들의 배는 굶주리리라.